요즘 코인 무료 지급, 백오십육만 원 투자 수익, 이런 문자 메시지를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혹시 하루 영 점 오 퍼센트 수익 보장, 월 백오십만 원 기본 수익, 이러한 광고나 유튜브를 보고 혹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조심스럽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한 분의 뼈아픈 경험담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을 밝히기가 조심스러워서 김철수라고 하겠습니다. 올해 육십오 세, 경기도에서 혼자 살고 있는 남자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건 정말 부끄럽고 창피하지만 저와 같은 피해자가 더 이상 나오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버스 운전을 했습니다. 매일 같은 노선을 다니며 성실하게 살아왔죠. 아내는 육 년 전에 먼저 세상을 떠났고 아들은 이 년 전 집을 나간 후 연락이 뜸합니다. 혼자 사는 집은 정말 조용해요. 말 한마디 섞을 사람이 없다는 게 이렇게 사람을 외롭게 만드는 줄 몰랐습니다. 요즘은 기초연금과 퇴직금으로 버티고 있어요. 보일러 틀기도 부담스럽고 마트에서 두부 하나 사는 것도 계산하고 또 계산하는 그런 생활이죠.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점심을 대충 먹고 심심해서 유튜브를 켰는데 그때 처음 본 영상이 있었어요. 하루 수익 영 점 오 퍼센트 보장. 지금 시작하면 월 백오십만 원은 기본. 검은 정장을 입은 남자가 화면 가득 나와서 금색 그래프를 보여주며 말하더군요. 영 점 오 퍼센트면 은행 이자보다 몇 배는 많은 거 아닌가? 처음엔 의심스러웠어요. 하지만 댓글을 보니 정말 수익 봤습니다. 덕분에 생활비 걱정 없어졌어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여유가 생겼네요. 이런 댓글들이 가득했거든요. 영상 끝부분에 연락을 안내하는 내용이 나왔어요. 문의사항은 영상 하단의 번호로 성함만 적어 문자 넣어주세요. 모든 것을 다 알려드립니다. 저도 모르게 그 번호로 문자를 보냈어요. 김철수입니다. 투자 관련해서 문의드리고 싶습니다. 한 시간도 안 되어서 답장이 왔습니다. 김철수님 안녕하세요. 문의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프리미엄 투자 그룹 초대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선착순 스무 명 한정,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문자를 받고 저는 그때는 그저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는 생각만 가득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게 바로 지옥문이었어요. 메시지 상세 내용은 정말 정중했어요. 김철수님 안녕하세요. 이번에 저희 고수익 투자그룹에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오랜만에 누군가가 제 이름을 정중하게 불러주는 것 같았어요. 마치 저 같은 사람도 누군가에게 선택받은 듯한 기분이 들더군요. 링크를 클릭했습니다. 채팅방이 열렸어요. 환영합니다. 와 함께 수익 인증 캡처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래프, 수익률, 복잡한 용어들이 날아다녔지만 그 안에서 뭔가 대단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느낌은 확실히 들었어요. 운영자는 김 팀장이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었어요. 말투가 정중하고 전문적이었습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은행 이자로 사시는 거잖아요. 요즘 세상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 말이 가슴에 와 닿더군요. 그래, 나도 아직 늦지 않았다. 내 손으로 내 노후를 책임져 보자. 작게 시작해 보기로 했어요. 통장에서 삼십만 원을 보냈습니다. 정확히 삼 일 후 메시지가 왔어요. 김철수님, 수익금 정산 완료됐습니다. 총 삼십이만 일천 원 계좌 확인 부탁드립니다. 정말로 들어와 있더군요. 채팅방에서는 계속 수익 인증이 쏟아졌어요. 육십 대 박영수님, 오늘도 육만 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서울 강남 이미경님, 단타 성공 축하드려요. 김 팀장은 저에게 따로 메시지도 보냈어요. 김철수님, 첫 투자 성공 축하드립니다. 조금만 더 하시면 안정적인 수익 가능해요. 이러한 메시지 때문에 그날은 밤에 잠이 안 왔어요. 창밖 가로등이 왠지 돈처럼 반짝거리는 것 같았습니다. 며칠 후 저는 천오백만 원을 보냈어요. 주저도 망설임도 없었어요. 이대로라면 올겨울 보일러를 마음껏 틀 수 있겠다는 기대가 있었거든요. 일주일 후 김 팀장이 따로 연락을 보냈습니다. 김철수님, 특별히 모시는 브이아이피 회원 그룹이 있습니다. 일정 금액 이상 투자자만 초대하고 있어요. 딱 삼 분 남았습니다. 나도 모르게 손이 떨렸어요. 그 삼 자리 안에 들어야 한다는 이상한 경쟁심이 들더군요. 저는 이천오백만 원을 더 보냈습니다. 퇴직금 통장과 마지막 적금까지 해지했어요. 그날 밤 브이아이피 그룹에 초대됐습니다. 거기서 김 팀장은 저를 고객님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김철수 고객님, 이번 주 안에 육 퍼센트 목표 달성 예정입니다. 버스 기사로 살 때는 아저씨라는 말만 들었는데 이제는 고객님이래요. 별거 아닌데 그 말 하나에 마음이 녹아버렸습니다. 이제 제 전 재산 사천만 원이 앱 안에서 굴러가고 있었어요. 매일 출근하듯 채팅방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어요. 어떤 날은 매수 지점이 헷갈리게 올라왔고 어떤 날은 김 팀장이 자리를 비운다며 대리가 도와드린다고 하고 사라졌죠. 다른 회원들도 잠잠해졌어요. 처음엔 활발하던 채팅방이 이제는 운영자 몇 명만 혼자 말하는 공간 같았어요. 왜 이렇게 조용하지? 불안감이 들었지만 스스로를 달랬어요. 불안은 수익의 적이야. 믿고 기다리자. 그날은 비가 오는 흐린 날이었어요. 마트에서 이웃 박 씨를 오랜만에 만났는데 그분이 먼저 말을 걸더군요. 형님, 요즘 투자 관련 사기가 많다면서요? 텔레비전에서 계속 나오던데. 그래? 박 씨가 주변을 둘러보고는 목소리를 낮춰 말했어요. 저 사실 투자 그룹 같은 데 들어갔다가 이천만 원 날렸어요. 제 입이 얼어붙었습니다. 초반에 조금 벌게 하더니 나중엔 출금이 안 되더라고요. 관리자 연락도 안 되고 지금 경찰에 신고했어요. 박 씨는 한숨을 쉬며 계속했어요. 형님도 혹시 그런 거 하시면 정말 조심하세요. 저 같은 바보 되지 마시고. 저는 애써 웃으며 말했죠. 에이, 저는 그런 거 안 해. 조심할게. 박 씨는 잠시 저를 쳐다보다 고개를 천천히 저었습니다. 정말 조심하세요, 형님. 집에 돌아와 앱을 확인해 보니 출금이 일주일째 지연되고 있었어요. 김 팀장의 메시지는 점점 짧아졌습니다. 정상 처리 예정입니다. 시스템 점검 중입니다. 금융당국 규제 해소 후 공지하겠습니다. 그제야 알았어요. 이게 흔히 말하는 먹튀라는 걸요. 하지만 그럼에도 마지막 희망 하나를 붙들었어요. 조금만 더 넣으면 정식 회원으로 전환되고 출금도 바로 가능하다는 말을 또 믿었습니다. 남은 통장을 뒤져서 비상금까지 모두 긁어 모았어요. 천만 원. 병원비로 모아둔 돈까지 포함해서 총 오천만 원. 제 인생 전체였습니다. 다음날 아침 앱을 켜니 익숙한 메신저 아이콘이 떴어요. 떨리는 손으로 채팅방을 눌렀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채팅방입니다. 그 메시지가 화면 한가운데 떴어요. 다시 한번 다시 열어봤어요. 앱 재시작도 해보고 와이파이 재접속도 해보고 폰을 껐다가도 켰어요. 존재하지 않는 채팅방입니다. 은행 앱을 열었어요. 잔액 삼만 칠천사백이십 원. 친구 목록을 뒤졌어요. 김 팀장은 없었어요. 그 사람의 이름도 프로필도 대화도 그 모든 게 채팅방과 함께 사라졌습니다. 저는 무너졌어요. 거실 바닥에 무릎을 꿇고 손을 땅에 짚었습니다.
내가 당했구나. 정말로 속았구나. 핸드폰을 떨어뜨리며 주저앉은 그 자리에서 처음으로 소리내어 울었어요. 그날 밤 저는 강가를 걸었어요. 아무도 없는 다리 위에 섰을 때 그제야 제가 진짜 끝에 와 있다는 걸 알았어요. 스마트폰을 꺼냈어요. 배터리는 십오 퍼센트 남아 있었고 잔고는 삼만 칠천사백이십 원이 전부였어요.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세요? 아들아. 왜요? 아들아, 혹시 돈 좀 있니? 네. 돈은 왜요? 그게 사기를 당한 것 같다. 잠시 침묵이 흘렀고 그 뒤로 아들이 내뱉은 말은 제 심장을 그대로 찢어놨어요. 하. 아버지, 저도 힘들어요. 미안하다. 저희도 삶이 있어요. 그렇게 아들과의 통화는 끝이 났어요. 일주일이 지났을 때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아들에게 먼저 전화가 온 것은 이 년 만에 처음이었어요. 아버지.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어요. 아들아? 아버지. 회사 동료가 아버지랑 비슷한 일당한 얘기를 들었어요. 그제야 제가 얼마나 심하게 말했는지 깨달았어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뉴스에서도 계속 나오더라고요. 어르신들 투자 사기. 아버지만 당한 게 아니었구나 싶어서. 아니야, 아빠가 잘못했어. 아니에요. 아버지가 힘드실 때 혼자 두고 외면한 게 제가 잘못이에요. 지금이라도 도와드리고 싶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터져 나왔어요. 같이 경찰서 가요. 신고하는 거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아버지, 저희 집으로 오세요. 다음 날 아들과 함께 경찰서에 갔어요. 아들이 옆에 있으니 마음이 든든했어요. 아버지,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아버지 잘못이 아니에요. 떨리는 목소리로 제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털어놨어요. 아들이 중간중간 제 손을 잡아주며 힘을 내라고 했어요. 어르신, 정말 용기 내주셔서 감사해요. 피해를 당하고도 신고 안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라고 경찰관분이 말씀해 주셨어요. 신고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아들이 말했어요. 아버지, 앞으로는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무슨 일이든 저한테 먼저 말씀해 주세요. 신고를 하고 나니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어요. 무엇보다 아들과 다시 가까워진 게 가장 큰 위로였어요. 아버지, 이제 저희 집에서 같이 살아요. 아니야, 아빠가 폐 끼치면 안 되지. 무슨 말씀이세요? 가족인데요. 아들네 집으로 이사한 후 며칠 뒤 동네 경로당에서 우연히 만난 이웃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게 됐어요. 누군가 투자 이야기를 꺼내자 저도 용기를 내어 제 경험을 털어놨어요. 저도 비슷한 일 당했어요.
처음엔 부끄러웠지만 다른 분들의 반응이 놀라웠어요. 아이고, 나도 그런 메시지 받았는데 안 해서 다행이다. 우리 옆집 할머니가 지금 그런 거 하고 계신데. 김철수님 말씀해 주셔서 고마워요. 제 실패담이 다른 분들께는 도움이 되고 있었어요. 그 후로 동네에서 만나는 어르신들께 자주 이야기하게 됐어요. 카페에서, 마트에서, 버스 정류장에서. 어느 날은 한 할머니가 저에게 다가와서 말씀하셨어요. 김철수님 덕분에 우리 딸한테 얘기해서 사기 안 당할 뻔했어요. 정말 고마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날 뻔했어요. 제 실패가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고 있다는 걸 처음 알았거든요. 제가 당한 일을 숨기지 않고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누군가를 지킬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뜻밖의 연락도 왔어요. 경찰청 사이버수사대입니다. 어르신 신고 이후로 신고 접수가 늘었네요. 다들 어르신 말씀을 듣고 신고했다고 하던데 덕분에 수사에 힘이 실어지고 있습니다. 좋은 영향력을 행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말씀하신 조직은 아직 추적 중입니다. 생각보다 비슷한 피해자는 많았고 피해에 대해 용기 내어 목소리를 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알게 되었어요. 지금도 제 통장 잔고는 삼만 칠천사백이십 원 그대로예요. 재산을 되찾은 건 아니죠. 하지만 더 소중한 걸 되찾았어요. 아들과의 관계, 그리고 누군가의 사기 예방. 지금은 아들네 집에서 손자와 함께 살고 있어요. 사기 피해 이후 저의 시간은 조금 느리게, 조금 더 조심스럽게 흘러가지만, 하지만 절대로 고개는 숙이지 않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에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혹시 주변에 투자로 쉽게 돈 번다며 권하는 사람이 있지는 않나요? 하루 몇 퍼센트씩 수익 보장이라는 달콤한 말에 혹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기억해 주세요. 세상에 쉬운 돈은 없습니다. 그리고 외로움이나 경제적 어려움을 이용하는 사기꾼들이 정말 많아요. 이 영상이 여러분이나 여러분 가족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댓글로 비슷한 경험이나 주변 사례가 있다면 공유해 주세요. 우리가 서로 지켜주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책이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도 사연을 통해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